어, hi. 야, 인사할래? 내 유튜브인데.
아, 얘 너무 못생기게 나온다.
그럼 이만. 바이. 아이. <laughs> 언니! 야, 나 앞머리, 어, 놀래라. 나 앞머리 뻥 안 갖고.
이거.
네. 혹시 비디스?
어, 저 손빛이요.
아! 아, 나 지금 찍는데.
아니요.
야, 나 그루프 안 갖고 왔는데.
제가 들어도 돼요?
언니 어디 가는데요?
저 아래층에 가요.
빨리 갑시다, 같이 그러면. 저희 빨리 가야 돼요, 찍으러.
왜냐? 폰을 잃어버렸거든.
진짜 나 잘, 이제 프로 유튜버 같지 않아? 제 진꾼이에요.
일카로 찍으시는 건가요?
제 진꾼이에요. 원래 일카이고. 이거 방금 이쁘게 나왔어. 비 때문에 그런가 봐.
정말요? 그러니까 지금은 찍어주시 말아주실래요?
<laughs> 알았어요. 제가 찍을게요.
아, 무서워.
아, 나 그루프 누구 있지 않을까?
어차피 앞머리 까인다, 이가.
아니, 앞머리 내리고 찍는 거예요. 그루프 하고 찍어야 될 거 아니야.
너무 너무 방심한다.
야, 나 렌즈!
렌즈 통 어디 간다.
빼야 되는데. 어, 어떡함? 갔다 와야 되겠다, 말하고. 갔다 올게. 그루프하고 갖고 올게. 그냥 렌즈 끼고 찍으면 안 되나?
근데 그 찍을 때 그냥 저렇게 찍는 거.
찾았네요. 갔다 와도 되겠는데? Hi. 야, 들고 있어, 봐봐. 야, 좋은 냄새 나는데? 내 유튜브 출연해줘.
기다려봐, 좀 못생.
응. 약간 최준 스타일로. 어. 김준. 잘 어울리지 않니, 이 모자?
이수민보다는 넥타이 하고 있는데 야 지혜야 니 차려 이러고 저건 에 이렇게 바로.
이수민보다 잘 어울려. 야.
나 어떻게 이마 꺼야 되니? 거의 괜찮은데? 한 개 어디 갔어?
김아영. 어? 김아영한테 갔어.
우와! 생긴 게 레전드인데요. 저요, 저요.
응. 잘 찍었어?
아, 나랑 위에 화장실 가자. 저기 저기 이거 니 거 이거.
너 삐뚤어진 거 아니야? 그러니까 너무 삐뚤어졌어. 지금 완전 이상하게 나와.
그게 감성이라고.
이상하게 나와. 여기 여기서 누워 딱 누워 자면 진짜 좀 잘 나.
시원합니까? 시원합니까?
네, 너무 시원하네요.
<laughs> 야, 진짜 예쁘게 난다. 화장하니까.
<laughs> 화장하니까?
당연한 거 아니야?
한 그치요. 벌레가 있어요.
이게 뭐야, 떡 졌다. 어, 씨, 뭐가 난 건데?
난 너를 잊고서.